어, 캐슬이다!
와, 야, 잠깐만, 엔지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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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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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빼, 다 빼, 다 빼. 안 돼!
야.
오, 와,
나.
아!
애쉬 인간.
야, 씨발, 네크로필리아 미쳤다, 미친놈아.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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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2019 최고의 멍청이들. 여기 한 명 더 있네.
야, 복수, 복수.
와, 진짜 세개다, 진짜 세개. 미쳤냐, 이거?
여기 죽는다. 어, 뭐야? 어, 여기 핵 썼다. 여기 핵 썼다.
It was at this moment he knew. He fucked up.
야!
지금 뭐
머뭇거릴 틈이 없다!
진짜 저기 있어, 씨발.
야, 사이트 몽키.
뚜시!
어?
<laughs> 머뭇거릴 틈이 없다!
야, 나 방금
야, 오.
I'm fucking dead, dude. I'm fucking dead, dude.
저
I'm fucking, yeah. <laughs> There's nothing I
나가서 이렇게 되지 않고 해야겠다.
야.
오, 야, 야, 아이고.
또 당했네. 아, 똑같은 게 아닌데 똑같이 또 당했어. 와.
아니 씨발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. 머뭇거릴 틈이 없다. 아! 오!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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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주 완벽한 팀워크였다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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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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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어!
<laughs> What the fuck?
중수, 중수. <laughs>
와!
명중했네.
꿀재미겠다 이거.
여기가 뒤로 돌아오는 거 생각. <laughs> 저 뭐야? 다 있는데? 다 있다, 다 있다.
오! 와! 와! 와!
<laughs> 다 있네. 진짜야?
와!